안녕, 승현승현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원리에 이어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고 계획을 짜야 하는지 알려드리려 합니다. 평생을 헬스 트레이너 일을 해오면서 느꼈던 개인적인 의견과 견해에 대해 정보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결론부터 가자면 칼로리를 계산하지 마세요. 단백질 몇 그램, 탄수화물 몇 그램, 체중 곱하기 몇, 뭐 간헐적 식단, 덴마크 다이어트, 케톤 다이어트, 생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다이어트 방법들이 맞습니다. 맞는데 과연 지킬 수 있을까요? 이 식단을 유지하고 목표 체중까지 도달할 수 있는가? 그것이 중점입니다. 처음 시작할 땐 지키기도 쉽고 속도도 빠릅니다. 하지만 점점 무너져 갈 거예요. 냉동실에 닭가슴살은 막 쌓여가고 피로에 쪄들어 있고 견뎌온 인내, 시간, 돈, 스스로 실망하고 난 왜 이렇게 나약할까 자책할 겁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나약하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직장인이고 일반인이지 운동선수가 아니니까요. 직장인이죠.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서서 근무하고 식사 미팅도 하나의 업무고 회식, 접대, 피할 수 없는 상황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어쩔 수 없는 환경이죠. 그런 환경에서 다이어트까지 한다. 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난 못해요. 가뜩이나 스트레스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내 하루 중 유일한 보상인 치맥마저 반납을 해야 한다면 나는 못합니다. 어머 세상에, 절대 못해요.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인지를 해야 됩니다. 아, 나의 환경은 다이어트를 하기에 최악의 환경이구나. 정신력만으론 이길 수가 없다는 것. 살을 빼고 유지하기까지 단기전이 아닌 장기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직장인의 다이어트 환경은 담당 트레이너 선생님이나 인터넷 백날 검색해봐도 아무도 공감을 안 해줍니다. 먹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혼낼 줄만 알죠. 내 환경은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계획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유지할 수 있는가. 퍽퍽한 닭가슴살, 다이어트 식품 씹다 돌아버릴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원래 먹던 대로 일반식 그냥 드세요. 업무, 스트레스, 다이어트 세 가지를 모두 조율해야 됩니다. 합의를 봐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내가 하루에 얼마만큼 먹으며 뭘 먹고 있는지 계속해서 수첩에 적으세요. 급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 많아요. 한 일주일 수첩 적다 보면 내가 왜 비만인지를 알 수밖에 없습니다. 칼로리고 뭐고 그런 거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딱 보면 다 나옵니다. 딱 봐도 모르겠다? 난 객관적으로 봐도 적게 먹는데 살찌는 체질이다? 어쩌겠습니까? 이게 난데. 극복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받아들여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공급을 줄이면 살이 빠진다는 사실입니다. 안 먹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수첩을 적는 목적은 식사량 파악이지 원인 분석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먹던 대로 먹되 끼니당 한 뭐 오분의 일 아니면 삼분의 일 천천히 줄여가세요. 줄여가는 기준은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기준을 정해야 돼요. 단 수첩으로 파악한 나의 식사량을 절대 기준으로 잡고 넘지 말아야 됩니다. 그 기준이 현재 업무와 스트레스, 쭉 살아왔던 환경에 맞춰져 왔던 기준이니까요. 반찬, 국, 밥, 회식, 평소 남김없이 다 먹었다면 한 숟갈, 한 조각, 한 입 남기면 됩니다. 먹던 대로 맛을 즐기기 때문에 한 숟갈 양보하는 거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유지할 수도 없는 식단, 지키지도 못할 약속 자괴감 느끼지 말고 조금씩 천천히 습관을 고쳐가면 됩니다. 시간 많아요. 뭘 특별히 더 해야 되거나 추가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최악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뿐. 식사량을 파악하여 기준을 잡고 유지할 수 있는 식단을 구성하고 천천히 줄여간다. 자, 그러면 언제, 어느 시점에서 한 입씩, 두 입씩 줄여가면 될까? 바로 두 번째, 감당할 수 있는가? 아침에 일어나서 현재 체중을 달력에 기록합니다. 체중계 바로 앞에 달력을 설치하세요. 아, 그냥 하세요. 시키는 대로. 매주 월요일마다 체중 체크를 하고 오백 그램 이상 또는 일 킬로그램 이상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감량 목표를 잡고 감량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으면 한 입씩 양보하면 됩니다. 체내 수분이건 노폐물이건 상관없어요. 감량 됐으면 내가 이긴 겁니다. 쭉 잘 빠지다가 어? 월요일날 한 입 양보했는데 안 빠지기 시작한다? 당황할 거 없습니다. 고작 오백 그램도 감량하지 못한 결과의 좌절보다는 콧방귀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보게 될 겁니다. 왜? 애초에 장기전을 받아들였고 목표도 기준도 감당하기 어렵지 않으니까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가 있는 거죠. 월요일마다 체중 체크를 하고 감당할 수 있는 감량 기준을 잡고 기준 미달 시 한 입씩 두 입씩 양보한다. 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 모습을 받아들이고 있는가. 대부분 살 빼자 다짐을 하면 멋진 롤모델 사진을 핸드폰 배경으로 해놓는데 다이어트는 목표를 높게 잡으면 힘들어요. 왜? 잡은 기준과 나를 비교하게 되니까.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동기부여가 아니라 비교부여를 하게 됩니다. 롤모델이 내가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상대적 박탈감에 좌절을 줍니다. 때문에 제일 배 나오고 제일 추한 사진을 핸드폰 배경으로 해놓으세요. 내가 비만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박제해놓고 한 입씩 남기는 게 힘들 때마다 바라보세요.
입맛이 싹 가십니다. 아주 효과가 좋아요. 보기 싫고 인정하기 싫은 내 모습을 마주하고, 아, 이제는 변해야겠구나, 이건 내가 봐도 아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지 마세요. 내가 봐도 내가 별로라는 사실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감당하기 쉬운 기준을 잡았음에도 아, 더는 한 입 남기는 것도 힘들다. 그렇다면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운동 강도를 올리세요. 운동 시간을 늘리는 건 다이어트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빠지지 않으면 소비를 늘리거나 공급을 줄인다. 나는 식사 줄이기도 싫고 운동 강도도 올리기 싫다. 감당할 수 없다. 그렇다면 당신의 삶에 중요한 건 배부른 식사와 음식인 겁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난 먹는 게 더 중요하니까. 당연히 뚱뚱하다는 이유로 불공평한 대우를 받거나 놀림을 당해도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죠. 왜? 배부름을 선택했고 세상은 외모지상주의니까요. 이것마저 받아들일 수 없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나를 먹게 만드는지 정신적인 문제를 찾아봐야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세상은 당신을 먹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길 수 없는 돌진을 하는 게 아니라 이길 수밖에 없는 전략을 세우는 것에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안녕!